여러분, 우리는 평생을 무엇인가를 찾아 헤맵니다. 그것은 때로 돈이기도 하고 명예이기도 하며 사랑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관통하는 하나의 궁극적인 목표는 결국 행복이 아닐까요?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행복한 걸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해 우리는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방황하고 마음이 헛헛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만약 누군가 딱 한마디로 행복의 진리를 깨닫게 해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여러분께 인류 역사상 가장 높은 곳에서 삶을 통찰했던 철학의 신 다섯 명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들은 복잡한 인생을 가장 단순하고도 명쾌한 언어로 정리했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소개해드릴 다섯 번째 인물은 이십 세기 이후의 모든 철학적 논쟁을 단 한 문장으로 종결시킨 천재 중의 천재입니다. 그의 삶과 마지막 유언은 듣는 것만으로도 가슴 벅찬 감동을 줍니다. 오늘 이 다섯 명의 거인들이 전하는 삶의 정수를 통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행복으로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인물은 철학적 사고로 노벨 문학상까지 거머쥔 경계를 넘나드는 지성, 버트런드 러셀입니다. 러셀은 우리 인생을 갉아먹는 불필요한 것들에 대해 아주 명확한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을 소모시키는 사람과 일은 단 한 번이라도 더 쳐다보는 것조차 당신의 잘못이다. 우리는 너무 많은 에너지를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나를 갉아먹는 걱정에 쏟으며 살아갑니다. 싫은 소리를 듣고도 웃어넘기려 애쓰고 아닌 관계를 붙잡느라 진을 뺍니다. 하지만 러셀은 단호합니다. 그것은 미덕이 아니라 내 인생에 대한 직무유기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는 자율과 방종을 구분하며 우리에게 뼈있는 조언을 건넵니다. 인간에게 방종은 본능이지만 자율은 훈련이다. 우리는 가끔 늦잠을 자거나 게으름을 피우고 나면 심한 자책감에 시달립니다. 아, 내가 또 시간을 낭비했구나. 하지만 러셀은 의외의 위로를 던집니다. 늦잠을 잤다고 너무 자책하지 마라. 어차피 일찍 일어났어도 당신이 대단한 가치를 창조했을 리는 없으니까. 이 말은 우리를 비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너무 몰아세우며 강박적으로 살고 있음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율은 억지로 몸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이고 내 영혼을 지키는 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나를 갉아먹는 것들로부터 과감히 고개를 돌리십시오. 그것이 행복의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인물은 현대 철학의 문을 활짝 연 망치를 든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입니다. 니체의 언어는 마치 예리한 칼날과 같습니다. 우리 마음에 낀 찌꺼기를 도려내죠. 그는 말합니다. 자신이 왜 살아야 하는지 아는 사람은 그 어떤 상황도 견뎌낼 수 있다. 인생이 힘든 이유는 고난 그 자체 때문이 아닙니다. 그 고난을 견뎌야 할 이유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삶의 의미를 찾은 사람은 가난도 이별도 늙음도 모두 자신의 서사로 만들어냅니다. 니체는 특히 중년의 우리에게 가슴 뜨끔한 조언을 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는 아무도 나를 이해해주지 않을 때가 아니다. 바로 내가 나 자신을 이해하지 못할 때다. 우리는 평생 누군가의 역할로 살아왔습니다. 당신은 부모의 속편도 아니고 자식의 전편도 아니며 친구의 외전도 아니다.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누군가의 엄마, 아빠, 남편, 아내가 아니라 단독자로서의 나는 누구입니까? 니체는 외칩니다. 생명 앞에서 조금 더 대담해져라. 어차피 우리는 언젠가 이 생명을 잃게 될 것이니까. 남의 눈치를 보며 쭈뼛거리기엔 우리 인생이 너무 짧습니다. 나답게 사는 것, 내 욕망에 솔직해지는 것. 그것이 니체가 전하는 삶의 용기입니다. 세 번째 인물은 염세주의 철학의 창시자이자 인생의 고통을 누구보다 깊이 꿰뚫어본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입니다. 그는 인생의 냉혹한 진리를 한 문장으로 요약했습니다. 생명은 고통과 권태 사이를 오가는 시계추와 같다. 가지지 못하면 고통스럽고 가지면 지루해지는 것이 인간의 삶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는 비관만 한 것이 아닙니다. 그 속에서 행복을 찾는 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장미에는 가시가 있다. 가시에 찔릴까 무서워 꽃을 꺾지 않는다면 영원히 그 향기를 맡을 수 없다. 상처받는 것이 두려워 마음을 닫아걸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고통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고통을 피하려 하기보다 그 속에 숨겨진 장미의 향기를 즐길 줄 아는 대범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쇼펜하우어는 건강에 대해서도 뼈있는 말을 남겼습니다.
인류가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는 외적인 것을 얻기 위해 건강을 희생하는 것이다. 돈, 명예, 체면. 이 모든 것을 위해 우리는 밤잠을 설치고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하지만 건강을 잃으면 그 모든 것이 영이 됩니다. 나를 돌보는 것, 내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가장 지혜로운 삶의 태도입니다. 네 번째 인물은 서양 철학의 아버지, 영원한 스승 소크라테스입니다. 그의 가르침은 수천 년의 시간을 넘어 오늘날 우리에게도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천하를 움직이고 싶은가? 그렇다면 먼저 나 자신부터 움직여라. 우리는 남을 바꾸려 하고 세상을 탓합니다. 자식이 내 맘 같지 않다. 배우자가 변했다며 한탄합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세상의 모든 변화는 나로부터 시작된다고 말이죠. 또한 그는 지혜 없는 선함을 경계했습니다. 무지한 선행은 의미가 없다. 지혜가 결여된 착함은 오히려 비극을 초래한다. 그저 사람 좋게 웃으며 남의 부탁을 다 들어주는 것, 맹목적으로 퍼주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때로는 거절할 줄 아는 용기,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나도 지키고 상대도 지킬 수 있습니다. 진정한 어른은 마냥 착한 사람이 아니라 지혜롭게 중심을 잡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이십 세기 철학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꾼 천재 중의 천재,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입니다. 그는 단 한 문장으로 수천 년간 이어져 온 철학적 논쟁들을 잠재워 버렸습니다. 내 언어의 한계는 곧 내 세계의 한계다. 비트겐슈타인의 삶은 그야말로 한 편의 영화, 아니 전설 그 자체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두고 신이 밥을 떠먹여 주려고 쫓아다녀도 밥그릇을 걷어차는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유럽 최고의 철강 재벌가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집 거실에는 브람스나 말러 같은 당대 최고의 음악가들이 와서 연주를 했고 클림트가 그림을 걸어주던 그야말로 로열 패밀리였습니다. 천재성 또한 남달랐습니다. 여덟 살 때부터 거짓말이 유리하다면 왜 사람들은 진실을 말해야 하는가를 고민했고 열 살에 재봉틀을 직접 만들었으며 청년 시절엔 항공공학을 공부하다가 너무 쉽다며 프로펠러 설계를 개선해버렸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러셀의 수학 원리를 읽고 철학에 빠져버린 그는 무작정 케임브리지 대학으로 러셀을 찾아가 대뜸 이렇게 묻습니다.
교수님, 제가 바보입니까? 제가 바보라면 비행기 조종사나 하겠습니다. 하지만 바보가 아니라면 철학을 하겠습니다. 당돌한 질문에 러셀은 그의 글을 읽어보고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자네는 천재야. 절대 비행기를 타지 말게. 그렇게 비트겐슈타인은 유럽 철학계의 샛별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은 여기서 백팔십 도 뒤집힙니다. 아버지가 물려준 막대한 유산을 형제들에게 전부 나눠줘 버리고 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자원 입대하여 최전선으로 떠납니다. 남들은 피하려는 죽음의 공포 속에서 삶의 의미를 찾고자 했던 것입니다. 전쟁이 끝난 후 그는 파산에 가까운 빈털터리가 되어 오스트리아의 아주 척박한 시골 마을 초등학교 교사로 부임합니다. 재벌가의 상속자가 시골 선생님이 된 것입니다. 그곳에서 육 년 동안 그는 가난한 아이들에게 철학, 음악, 문학을 가르쳤습니다. 그는 아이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미래에 무엇이 되든 그 목적은 반드시 행복을 향해 있어야 한다. 그 후 사십 세에 다시 케임브리지로 돌아와 교수가 된 그는 당시 세계 철학계를 이끄는 리더가 되었지만 말년에는 또다시 모든 명예를 내려놓고 아일랜드의 외딴 바닷가 오두막으로 들어갑니다. 가장 단순하고 소박한 삶 속에서 그는 끝없이 사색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그가 세상을 떠나기 전 남긴 마지막 유언은 우리에게 깊은 전율을 줍니다. 그는 곁에 있던 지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전해주시오. 나는 참으로 멋진 삶을 살았노라고. 그가 말한 멋진 삶은 무엇이었을까요? 돈도 아니었고 명예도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신념대로 세상의 속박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사고하고 행동했던 삶. 언어가 가진 한계를 넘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삶의 신비를 온몸으로 살아낸 삶이었습니다. 비트겐슈타인의 철학은 두 가지 명제로 요약됩니다. 첫째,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해야 한다. 둘째, 철학은 이론이 아니라 활동이다. 그는 철학이 상아탑 안에 갇힌 학문이 아니라 우리네 생생한 삶 속에 녹아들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철학이 펄떡이는 생명과 관련이 없다면 무슨 소용인가? 그에게 철학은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고통에서 건져내어 행복으로 이끄는 도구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만난 다섯 명의 철학자, 그 중에서도 비트겐슈타인의 삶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행복은 바깥에 있지 않습니다. 남들이 부러워하는 재산, 지위, 배경. 비트겐슈타인은 그 모든 것을 가졌었지만 그것이 행복의 조건이 아님을 알고 미련 없이 버렸습니다. 그가 찾은 진짜 행복은 자신에게 솔직한 삶, 정신적으로 충만한 삶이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동안 너무 많은 말을 하며 살았는지도 모릅니다. 보여주기 위한 삶, 남에게 설명하기 위한 삶을 사느라 정작 나를 잃어버리지는 않았나요? 내 언어의 한계가 내 세계의 한계라는 말처럼 이제는 불평과 남탓, 불안의 언어를 버리고 감사와 긍정, 그리고 나 자신을 사랑하는 언어로 여러분의 세계를 다시 지어보십시오. 비트겐슈타인의 전기를 읽은 수많은 독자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이 책을 읽는 사람이 늘어날수록 세상에 행복한 사람이 한 명 더 늘어나는 것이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도 비트겐슈타인처럼 마지막 순간에 아, 나는 참으로 멋진 소풍 같은 삶을 살았다라고 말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삶의 지혜가 전해드린 이 위대한 지성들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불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저는 더 깊고 따뜻한 삶의 통찰을 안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지혜롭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